안녕하십니까, 스몰토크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골때녀 시즌투의 득점왕 후보들의 스탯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강력한 득점왕 후보가 이렇게 네 명이 있어요. 이현이, 오나미, 송소희, 정혜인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선수들의 스탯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현재 단독 일 위는 이현이 선수예요. 구척장신에 소속되어 있는 이현이 선수입니다. 네 게임 치렀는데 여섯 골을 넣었고 지금 한 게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상대는 탑걸입니다. 여섯 골은 드리블, 드리블 쇼킥이 네 골, 그리고 세트피스로 두 골을 넣었습니다. 강점은 스피드, 엄청 빠르죠. 그리고 골문 앞에서 반박자 빠른 강슛입니다. 볼도 슛하는 타이밍도 빠르고 볼도 빠릅니다. 그게 엄청난 강점이고요. 그리고 롱킥도 강력합니다. 센터 서클, 하프라인에 있는 센터 서클에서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. 단점으로는 피케이나 이런 빅 찬스에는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이 부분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라는 점입니다. 그리고 현재 공동 이 위는 오나미 선수입니다. 개벤져스 소속의 오나미 선수고요. 세 게임 동안 다섯 골을 넣었어요. 그래서 잔여 두 게임 남아 있습니다. 아나콘다와 원더우먼이 남겨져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아나콘다는 그래도 수비가 어쨌든 뭐 노인주 선수가 보강이 된 그런 부분도 좀 있지만 아나콘다 상대적으로 수비가 조금 약하다라는 평을 받고 있고, 원더우먼은 주명 선수가 있죠. 아주 막강한 수비수인 주명 선수가 있어서 이 둘의, 이 둘의 최고의 공격수, 최고의 수비수의 매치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패스 쇼킥, 오나미 선수가 정말 잘하는 거죠. 어, 다섯 골 중에 세 골을 패스 받아서 바로 정확하게 골을 넣는 거를 잘합니다. 드리블로 몰고 와서 음, 골을 넣는 것도 잘하고요. 그리고 세컨 볼, 볼에 대한 집중력이 있어서 볼 튕겨서 나오는 걸 갖다가 잘, 잘 골문 안에 넣는 것을 잘합니다. 오나미 선수가. 그래서 강점은 골문 앞에 집중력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골 결정력도 뛰어나고요. 이런 부분이 강점입니다. 약점으로는 뭐냐면 아, 파워킥, 장거리포, 이거 쏘는 걸 잘 못 봤어요. 지금까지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연습하는 영상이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고요. 어쨌든 이런 부분도 보강 중이다 라는 것 갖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골문 앞에서, 골문 앞에서 주로 득점을 많이 했다면 음, 멀리서도 중거리포 롱킥을 통해서 어, 득점하는 것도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다음에 공동 이 위 송소희 선수입니다. 원더우먼 소속의 송소희 선수입니다. 네 게임을 치렀고요. 다섯 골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개벤져스와 한 게임을 남겨져 있는데 이 개벤져스의, 개벤져스의 김혜선 선수와 조혜련 선수 그리고 김승혜 선수를 어떻게 돌파를 하고 득점을 할지 커다란 숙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드리블, 역시 드리블로 공 몰고 가서 슛하는 거 참 잘하죠. 송수, 송소희 선수. 그리고 세트피스로 두 골, 그래서 총 다섯 골, 네 경기 동안 다섯 골을 이렇게 넣었습니다. 강점은 역시 예, 드리블 스킬 아주 좋아요. 골 결정력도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역시 송소희 선수도 롱킥, 파워풀한 슛이 아주 빠르거나 그렇지는 못하죠. 그리고 멀리서 쏘는 그런 부분은 안 했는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드리블로 볼을 넣는다라든가 공을 세트피스로 바로 받아서 골문 앞에서 넣는다라든가 이런 거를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. 네, 사 위를 달리고 있는 정혜인 선수입니다. 액셔니스타의 정혜인 선수인데 유일하게, 유일하게 팀 내 전담 공격수인 최효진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, 네 경기 네 골을 기록하며 사 위를 달리고 있는 정혜인 선수입니다. 한 게임 남겨져 있어요. 이번 주에 방송되는 탑걸과의 경기가 한 게임 남겨져 있고요. 어, 이러면서 액셔니스타가 가장 먼저 시즌투를 종료하게 됩니다. 시즌투를 가장 먼저 졸업하게 됩니다. 이 네 골은 드리블로 몰고 와서 골을 넣는 골을 두 골 기록을 했고요. 그리고 패스를 받아서 바로 어, 찔러 넣는 골로 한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페널티 킥으로 골을 넣어서 총 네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. 이 선수의 강점은 스피드 좋죠. 그리고 드리블도 잘합니다. 그리고 숏킥뿐만이 아니라 롱킥 실력도 돼요. 멀리서도 찰 수 있는 그런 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어요. 네. 약점은 뭐냐면 강팀에는, 강팀에는 득점이 없어요. 이 득점이 모두, 이 득점이 모두 신생팀과의 경기에서 득점을 한 것입니다. 그런 부분이 좀 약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에 이번 주에 방송될 액셔니스타와 탑걸, 탑걸과 액셔니스타 경기 프리뷰 영상 아, 여기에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리액션이 제 채널을 만들어 주십니다. 많은 리액션 부탁드립니다. 안녕.